잡곡밥에 함께 넣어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에 걸리고 치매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두 번째는 보리입니다. 판토텐산이 풍부한 잡곡류입니다. 판토텐산이 체내에 점점 쌓이게 되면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생성되는데, 이 아세틸콜린이 알츠하이머 병치의 환자들이 거의 가지고 있지 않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아세틸콜린이 많이 있어야 알츠하이머 병을 예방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. 그러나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보리는 찬성질의 음식이라 몸이 차가우신 분들은 과식하게 될 경우 소화불량이나 설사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적정량을 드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. 섭취뿐만 아니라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. 오래된 보리를 섭취하게 될 경우 독성 물질인 아플라톡신이 생기게 되는데, 유통기한이 지났거나 관리를 하지 않은 보리를 그냥 먹게 됐다가 간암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오래된 보리는 미련 없이 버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건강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